다음은 NCT 드림 볼 겁니다. 투닥투닥 우당탕탕 와글와글 시끌벅적이래요.
내려오세요 했는데 50분이 넘었어.
내가 정확히 50분에 올랐는데.
그러니까 플러스 1점이야.
그러니까 그치.
5분 안 지난 게
이거는 지각을 안 했다는 거야 지금.
진짜 이해를 못해.
그러니까 사실 오기 전에 내려가면 플러스 1점. 안 늦으면 3점인 이유는 강점 미리 오는 거야. 봐봐, 우리 룰 자체가 원래 뭐였냐면 50분에 픽업 시간이야. 그럼 50분까지 내려가면 플러스 1점이고 플러스점의 의미는 더 일찍 오는 게 의미야.
싸우지 마. 어차피 지성이 가야.
근데 봐봐, 50분에 형이 온다고 했어. 내가 48분에 일어났다고 치자. 근데 47분에 내려오세요라는 문자를 했어. 근데 나는 50분까지만 내려가면 플러스 1점이야. 근데 진짜 솔직하게 얘기하면 우리 어느 정도였냐면 처음에는 뭐 내려오세요 전에도 도착했었어요. 그래서 우리 첫날에 도착하시기도 전에 우리 이미 기다리고 있었어. 아니 진짜 이거 아니야. 아니 그리고 너랑 나랑 같이 그랬어. 너가 너랑 나랑 같이 그랬다고.
어?
아 그러니까 봐봐 봐봐 봐봐.
내가 마이너스 1점의 기준이 뭐야? 마이너스 1점이면은 내려오세요.
막내가 제일 의젓하네.
내려오세요의 전후가
아니라니까. 픽업 시간 기준이야.
아니 일단은 뭐 먹고 싶어?
나도 안 돼.
안 돼? 김치볶음밥.
김치볶음밥 싫어. 라면이면 해찬이지.
안 내면 이거 가위바위보!
해찬이.
오, 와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마크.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진짜 아니야.
응 아니야.
진짜 아니야.
응 아니야. 응 아니야.
오야 좋아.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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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왜 받았잖아. 아웃이었어.
아니야. 이미 일로 갔어.
원진이가 서 있는 데 있었는데.
아니 이미
여기였잖아. 아니 근데
일로 와.
이거 안 돼.
아니 뭐야? 그거는
아니 그 족구 뒤에 선 있어.
왜 안 돼요?
아니 참아. 너가 참아. 아웃이야 이거.
뭔 아웃이야?
왜 여기야 여기 떨어졌잖아.
이건 아니야.
아니 이게 경기가 제대로 되고 있는 거 맞나요?
야 이거 아웃이야.
나 지금 여기
떨어졌어. 이거 솔직히 아웃이야. 이거 솔직히 아웃이야.
이거 너무 아웃이야. 이거 아웃이 아니면 아까 우리 이거 다시 해. 아니야 뭐야 여기 실점할래 다시 할래. 아니 뭔 소리야 여기 아웃 인정할 수 없어.
이거
심판 다시 할까요?
아웃.
형.
그래서 우리 지금 12대 11. 우리 하나만 이기면 돼. 하나만 이기면 돼. 뭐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심판. 까불어 여기 나왔잖아.
이게
야 진짜 초딩 같다.
마지막 1점. 내가 서브.
야 우리 서브지.
아까
저기요. 진짜 왜 이래요?
미안 실수. 미안해. I'm sorry. Are you okay?
어.
아니 내가 눈치 봐야 돼?
박형 비켜. 아이스크림 하나. 아 내가 좋아하는 요맘때 없나? 있다!
해찬아.
그거 내 거야!
여기도 있어. 저기도 있어.
아 그래? 아 그래 됐어.
아리까리.
아이. 야 혹시 그런 거 있어? 부채질 할 만한 거? 제노야 부채질 할 만한 거 있어? 아이씨.
옆에서 <laughs> 옆에서 도와주진 않는군요.
부채질 할 만한 거 있냐고.
여기 있잖아.
어?
자, 이제 해찬이 갔으니까 해찬이 얘기 좀 해볼까?
제노야 다 들려.
와, 달 진짜 크다. 와, 오늘 엄청 또렷한데? 왜 이렇게 또렷하냐?
왜 이렇게 뚜렷하냐고? 밤이니까.
어. 어. 그치, 밤이니까.
아니, 이거 레알이었어. 이거 레알이었어. 해찬아, 해찬아. 마크 형 너한테 진심으로 했어. 싫어요. 밤이니까 싫어요.
어? 천러랑 자네?
자, 제노 일로 와. 내려가자.
야, 천러야 빨리 튀어.
런쥔아 머리.
아니 석탄이.
야, 런쥔아
석탄 너무 셌어.
머리에 송곳니가 있는 것 같아.
어?
코를 찌르는데? 아, 제발. 미안해, 잘못했어. 다시 안 그럴게. 영원히 안 그럴게.
좀 밑으로 갈게.
밖에 좀 줘요.
야, 잠 좀 자자.
야, 300호. 야, 200이야. 야, 개집 조용히 해.
개집.
물. 그냥 토스트. 토스트.
내려와.
내일 고래 Let's get it.
Get it, get it, get it, 네,
기대해주세요. 그러면 첫 주에 오케이.
까먹으면 어떡해?
근데 우리
왜 자꾸 물려?
진짜 여러분 내일 저희 윙크 진짜 기대 많이 해주세요.
근데 여러분 다 까먹어. 그게
안 되지, 이건 약속이야. 내일 진짜 하는 거야 다.
그거 알려줘.
마스터 마우스.
오늘 저희가 먹을 음식을 소개하자면 먼저 스테이크는 토마호크 스테이크와 티본 스테이크가 준비되어 있고요.
토마호크 스테이크가 뭔가요?
그 네이버에 찾아보세요. 저한테 물어보세요.
근데 오늘 해찬이 마이너스 10점 아니에요?
아니죠.
왜?
아무도 사진 안 올렸잖아요.
아니지. 에이, 사진 올린 거 사진 올린 거 플러스 1점이고. 아니 그 기준이 뭔데? 그러니까 연습실에서 5분. 10분. 근데 얘는 지금 내가 화장실 갔다 와서 늦게 올라온 것 때문에 마이너스 1점이라는 거야. 아니 내가 화장실 갔다 온 걸 마이너스 1점 하는 거야.
그러면 아무도 지각 안 한 거야.
화장실은 괜찮아.
그래.
그것도 중요해. 상점을.
아니 이게 플러스가 아닌 거지 지각은 안 했어.
우리 저 팬분들이 지금 컴 다운.
아니 우리 대화 중.
대화 중입니다. 여러분 오해
마세요. 싸우는 거 아니죠. 또 중요한 걸 찍으러 가잖아요.
아, 맞아요.
네, 그래서 오늘 <laughs>
Oh, please. Oh, you mean 해찬이 복근 공개? 미안해.
난리도 아니다, 진짜.
잠깐 얘기하네. 아니
많이 준비했으니까 이번 활동 진짜 많이 많이 기대해 주세요.
맞아요.
예.
그럼 슬슬 좀
맞아요.
오케이.
오른쪽.
5, 6,
오른쪽.
아이고, 아이고.
미안, 너가 바로 옆에 있다는 걸 까먹었어.
괜찮은데? 맛있어.
그 어려운 대사야?
런쥔 씨 오늘 어떤 각오로 임할 예정인가요?
저는 오늘 정말 이기지 못하면은 진짜 오늘 자고 가야 그런 생각을 하고.
그거 꼭 자고 가세요.
네,
자고 가세요. 오늘 자고 가겠네요.
말하면 꼭 지켜야죠.
알겠습니다.
진짜 자고 갈게요. 네. 하나만 하자, 하나만.
아니 진짜 아니 갈수록 안 좋아지는데?
심각하네.
답이 없는데. 오케이, 오케이, 참아, 참아.
말리래.
오늘도 언제나 그랬듯이 조용히들 안 하나.
오늘 첫 개업인데요.
누구세요?
지금 내가 여기
갑질하시네.
다 같이 우양우 우양우가 뭐야?
우양우
우양우 자식들아! 우양우 자식들아!
어떻게 한번 같이 하라. 나부터 이렇게 해, 그냥.
자, 아이들이 좋아하는 <laughs> 달달한 초콜릿 맛 핫소스. 여러분 열심히 운동하고 나면 뭐가 떨어지죠?
당.
당이 떨어지죠.
지방이 떨어지는데.
도와줄 생각 1도 없어.
네.
저는 우연치 않게 저랑 똑같은 청순하고 깔끔한 그런 핫소스를 뽑았습니다.
청순하고 깔끔한.
준이처럼 깔끔한 제주도 청춘.
처음처럼. 핫소스라고 생각하면 되게 뭔가 진하고.
아, 런쥔처럼이 아니라 샤오진처럼.
아니면 세븐틴 준?
아, 그러네, 그러네.
됐죠?
네, 됐어요.
런쥔처럼. 런쥔처럼.
제발 먹지 말고 피부에 연구하세요.
한번 피부에 발라주세요.
잘라야 돼요.
아니, 핫소스만이라도 미리 발라주세요.
다음.
네, 저 할게요.
네.
까리. 스티커는 필요해 다들? 필요 없지?
나 핫소스 삼행시 해볼게.
필요 없지.
핫.
다음.
나 해볼게.
하나, 둘, 셋.
핫.
핫, 난 너무 예뻐요.
자,
안 예뻐요. 그러면 제시 한 번을 한번 뽑아볼까?
나 이거.
왜 내 쪽으로 안 줘?
너 싫어.
그러면 여기서 이쪽으로.
아, 왜?
아이, 그럼 난 여기서 또
여기서 아직 보지 마, 아직 보지 마.
아, 양심적으로 해라 진짜로.
안 보인다, 안 보인다, 안 보인다.
너는 볼 것 같아.
안 봐!
안
아, 뭐야?
아니야.
자, 그럼 천러부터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면서 우선 말로 한번 해.
뭐야?
I hate it.
어?
나 이거 싫어.
이건 물컹물컹해.
에라이.
다음.
I I love it.
love it.
진짜 Liar 게임 한 번도 안 해봤구나.
아닌데?
I love it을 하면 어떡해?
그러니까 I hate this.
모두가 이렇게
I love it.
얘가 I hate it인데 내가 그러니까.
그러니까 동의할 수 있는 그걸 얘기해줘야지.
야, what about
천러는 막내 라인이니까 봐줄 수 있어. 형은 뭐야? 나이 몇 개야 지금? 23개지.
야, 나 다음으로 여기서 나이 제일 많은 애가 여기 예시를 읽었는데 뭐. 다시 하라고?
연준이는 막내 라인이야.
다시 하라고? 매워요.
아니 그럼 뭘 얘기해야 돼? 맞는 거 아니야?
아니 솔직히 나 일부러 두리뭉실하게 하는 거야.
그러니까.
둘이.
아니 바보자 지성아.
진짜 그거 좋아요. 어? 우와! 우와! 이거 뭐야? 와! 얘 뭐야?
왜?
얘 그냥 대놓고 뒤를 봐.
그거야, 찬이 형 그거야.
쟤는 나쁘지 않아.
아, 여기네.
찾았어.
야, 주면 꺼내줄게.
축하해.
주면 꺼내줄게.
주면 꺼내줄게.
아, 빨리.
주면 꺼내줄게.
나 스티커 하나도 못 받았다고.
와, 진짜.
알겠습니다.
자, 그래, 지성아 가보자고.
달려.
아, 이제는 레이스야?
아, 레이스가 아니야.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말라고. 아, 작가님 말 들으세요?
아니, 나 할 거면 제대로 하지.
나도 할 거야.
아니 제발 시작 좀 하자 우리.
다 같이 다 같이.
아니야, 뭔 소리야. 나랑 제노야. 할 거야. 너 뭐야? 할 거야. 뭐야? 하고 싶어.
자, 과연 천러가 이길지 마크가 이길지.
저는 왜 빼요?
저는 개인. 자, 얘들아 다 같이 수고했다고 말하자. 하나, 둘, 셋.
수고했어.
약간 초등학생들이 와글와글 모여있는 느낌 아니에요, 이거? <laughs> 아, 귀엽다, 진짜. <laughs> 요 제목이 딱 그거네. 투닥투닥 우당탕탕 와글와글 시끌벅적. 딱이야, 딱이야. 투닥투닥 거리고 장난기 많고 딱 그거야. <laughs> 초딩 같은 우리 아이들. 귀여워요. 아, 아직 출연을 안 했구나. 얼른 빨리 섭외 부탁드립니다.